돈이 필요할 때 가장 쉬운 방법은 가장 친한 사람에게 가는 것입니다. 친구라면 거절할지 모르지만 아버지라면 묻지 않고 주실 것입니다. 아버지는 아들이 달라고 하기 전에 먼저 필요를 아시고 언제든지 주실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. 에스겔 36장 37절입니다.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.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. 기도는 하늘의 창고를 여는 열쇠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구하는 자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. 그러나 구하지 않거나 주장하지 않으면 내 것이 아닙니다. 외국에 유학 간 아들의 계좌로 돈을 송금하면 아들은 은행에 가서 돈을 달라고 주장할 수 있는 근거가 있고 달라고 하면 돈을 찾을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.